자, 오늘은 어, 단어의 그림을 그려라. 그러니까 다 영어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단어의 그 기본적인 의미에서 확장된 의미를 음, 알아야 되는데, 어, 그, 그것을 이제 단어의 그림을 그리는 형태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weather인데요. Weather는 날씨라는 기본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 weather의 그 특성은 어, 날씨가 뭐 사물을 닳게 하는 것, 또 날씨는 우리가 우리 인간이 견뎌내야 하는 것, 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것으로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자, 일 번 예문을 보시면 How's the weather in New York? 뉴욕의 날씨가 어떠냐? 이런 의미인데 아, 여기서 이제 weather는 전형적인 그 날씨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What's the weather like in New York? 뉴욕 날씨가 어떠냐? 이런 두 가지 표현이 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에 how는 의문 부사, 의문 부사이고 밑에 what은 음, 의문 대명사인데 어, 이 what은 like, 여기 like의 목적어입니다. 이 what은 의문 대명사고 how가 like what 대신에 쓰였기 때문에 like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나 형용사가 되는 것처럼 like what이 how가 how랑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I'm a little under the weather today. 자, 주어 I와 아, the weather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under가 나타내죠. 내가 날씨 아래 있다라는 것은. 그런데 내가 날씨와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의미니까 나는 오늘 몸이 좀 안 좋다 할 때 I'm a little under the weather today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좋은 표현이죠. 어, 세 번째는 The rocks have been weathered into fantastic forms for some centuries. 어, 그 바위들은 have been weathered, 닳아졌다. Into fantastic forms, 멋진 형태로 for some centuries, 수세기 동안 이런 의미인데 자, 바위가 have been weathered, 이게 뭐 현재 완료라고 하죠. 현재 완료 수동. Have been weathered, 날씨가 어떤 형태가 변형이 된 거죠. 수동 수동으로 변형이 돼서 into 이하로 바뀐 바뀌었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어, 따라서 이것은 weather가 어, 달, 달, 닳게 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she has weathered. 그녀는 has weathered, 견뎠다. 어, 뭐 겪었다 이렇게. Severe hardships, 풍파를, 어려움을, 심한 severe 심한 어려움을 of this world, 이 세상의 심한 어려움을, 이 세상의 풍파를 겪었다라는 의미가 되 겠죠. 그래서 weather는 여기서는 견뎌냈다. has weathered 견뎌냈다 또는 겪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some trouble is brewing. 어떤 문제가 is brewing 하면 brew는 어, 우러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혹시 끓어서 우러나오는 거, 뭐 차가 우러 차가 우러나온다 이런 의미인데 생겨 어떤 일이 some trouble 어떤 문제가 비동사 플러스 ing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씁니다. 문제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keep your weather eye open. 너의 날씨 눈을 open, 연 상태로 두어라. 그래서 주의해라, 조심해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eye는 단수로 쓰였죠. 그러니까 어, 과거에 적군을 감시할 때는 어, 한, 한쪽 눈으로 볼 수 있는 망원경, 망원경으로 어, 적군을 주시하고 동태를 살필 때 썼기 때문에 어, 복수를 쓰지 않고 eye 단수를 썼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